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말씀은 이사야서 25장입니다. 25장의 내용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내용들이 또다시 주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사야서 13장에서 한번 또 그런 내용들을 함께 읽은 바가 있습니다. 12장입니다. 12장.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에 관한 메시지를 쭉 예언을 하고 난 다음 그 예언에 대하여 하나님께 찬송으로 응답하는 모습이 이사야서 12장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13장에서부터 23장까지 이방 나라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죠. 그리고 24장 어제가 있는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온 땅에 미치게 될 것에 관해서 쭉 예언하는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특별히 24장 마지막 절 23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죠. 그때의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신다. 하나님께서 궁극적인 왕이 되셔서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이 25장에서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 주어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에 대해서 마땅한 성도의 자세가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25장에 쭉 나타나요. 찬송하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1절 말씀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마다 늘 고백했던 비슷한 고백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죠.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인류의 역사를 주장하시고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돌보시는 그 구원의 손길을 알고 있는 성도로서는 마땅히 이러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겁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에 대하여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반절에 주는 기사를 옛적에 행하신 뜻대로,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사, 놀라운 일, 놀라운 일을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이해하면 될 표현이죠. 행하셨다는 겁니다. 정하신 뜻대로 행하셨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그렇게 행하시는가 말할 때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그렇게 행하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 성실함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도 이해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완전한 신실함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대로 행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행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행하실 일들, 아주 큰 일에서부터 아주 작은 일에 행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결정, 이걸 우리가 작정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시는 이 뜻, 이것을 실행하신다라고 말할 때 두 가지가 있다 그러죠. 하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일과 또 하나는 하나님이 그 모든 만물을 섭리로 이끌어 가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러한 신앙의 중요한 내용들을 여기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일들이 구체적으로 묘사가 되는데 두 대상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것을 말씀하는데, 첫 번째는 대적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시는가 이야기하기를 2절 말씀 쭉 이어집니다. 2절에 보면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신다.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신다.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신다. 그리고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5절 가서 보면 또 이렇게 말하죠. 마른 땅에 폭양을 재앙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신다. 폭양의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일들이 대적들에 대해서는 그들의 죄, 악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일로 하나님은 그분의 행하심을 나타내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대상이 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은총과 긍휼을 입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뭐라고 표현이 되냐면요. 4절로 한번 가서 보세요. 4절 이렇게 말합니다. 포악한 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다. 환난 당한 자들의 가난한 자의 요새시다. 폭풍 중에 피난처시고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들, 그들을 향해서는 요새가 되신다. 피난처가 되신다. 그늘이 되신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그들에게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연회를 베풀어 주실 것인데 표현된 말씀 6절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실 것이다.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이죠. 요한계시록의 내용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러한 광경이 묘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아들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그의 교회를 주께서 온전히 구원하셔서 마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그들을 초대하심으로 그들로 하여금 그 잔치에서 기쁨을 누리도록 하실 것을 예언해 주는 말씀, 그것이 오늘 우리가 있는 이사야서 25장에서 그려지는 그 모습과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8절에서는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냐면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8절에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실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최종적인 그 역사의 내용, 그것을 우리로 기억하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한 승리를 이루어 주셔서 잔치를 베풀 것이고 그 잔치 가운데서 궁극적으로 모든 사망을 다 멸하실 것이며 모든 눈물을 다 씻겨주시고 모든 수치를 다 제해 버리시도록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특별히 그의 사랑하시는 백성들, 그의 자녀들을 위해 약속하고 있는 내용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선지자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향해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찬송으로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로 초대하고 계셔요. 그래서 단순히 그것이 선지자의 소망, 선지자의 궁극적인 기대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섬기는 모든 그의 자녀들이 이러한 찬송으로 하나님께 화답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실 것을 믿고 신뢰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기뻐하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소망의 내용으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그 일로 우리가 여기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요구되는 자세가 있어요. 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절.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두 번 반복이 됩니다. 이는 여호와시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우리가 그를 기다렸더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다. 그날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이 심판과 구원을 허락하시는 날, 이루시는 날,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말이죠. 우리 하나님이시라, 여호와시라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한 하나님 우리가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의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은 기다림이죠. 기다림. 어떤 기다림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것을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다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이 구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이 되는데요. 이 기다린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는 뭐라고 이해가 되는 표현이냐면 신뢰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신뢰한다. 우리가 여호와를 신뢰한다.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인내하고 기다린다. 이렇게 그 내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셨죠. 너희의 인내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내가 다시 올 때에 믿는 자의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주님이 이렇게 물으신 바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제까지 약속하셨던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성실하신 분, 신실하신 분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마지막 한 가지 약속, 그것은 다시 오신다고 하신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시 오셔서 모든 대적들을 그들의 죄를 따라 심판하신 일을 행하시면서 하나님을 믿고 의리하고 신뢰하는 자들을 구원하여 온전케 하시는 일을 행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잔치를 배서해서 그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믿음을 갖고 신뢰하면서 그분을 기다리는 자세를 언제나 가져야 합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일들에 우리 눈과 마음과 귀를 빼앗겨서는 안 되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남아있음을 기억하면서 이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신앙, 변함이 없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저희를 향해서 아침마다 인자를 베푸시고 밤마다 성실하심을 베푸셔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저희가 하루하루 숨쉬고 호흡하며 살아가는 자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의 걸음을 주께로 향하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성실함으로 붙들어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에 관하여 특별히 자기 백성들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구원과 돌보심, 영광스럽게 해주실 그 날을 늘 소망 중 바라보고 신뢰하게 하시고 인내하며 저희들의 신앙으로 하루하루를 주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세상에 흔들리고 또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많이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지 모릅니다. 저희도 본성적으로는 그러한 삶에 익숙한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늘 은혜를 저희에게 베풀어 주셔서 한결같은 믿음, 더 깊어지는 믿음, 더 커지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겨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저희 삶을 통해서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주께서 응답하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